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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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한 500장 정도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 good morning. 오늘은 제가 퇴근하고 부천 사무실에 가가지고 제품 회의랑 거래처 미팅, 공장 미팅 이런 거 다 제가 한 번에 몰아서 잡아가지고 엄청 바쁠 예정. 오늘 완전 바리바리 바리스타. 전에 뭐 하셨어요? 왜 이렇게 일찍 많이 오셨어요? <laughs> 집이 더워서.
여기서 에어컨을 여기서 써요.
<laughs> 두둥. 너무 배고파가지고 삼각김밥이랑 메추리알 사왔어요. 미팅하기 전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맨날 콤부차 이렇게 타서 마십니다. 커피값이 진짜 많이 줄었어요. 전주 비빔 참치마요. 짱 맛있겠죠? 삼각김밥 언제부터 이렇게 해자야? 일단 이번 주에 저희 마켓 서머 세일 대기획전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회의도 좀 하고 가을 신상 미팅도 있어요. 요즘에 되게 다양한 옷들을 그래도 시도를 해본 결과 제가 제일 잘하는 거는 추리닝, 트레이닝 라인인 것 같아서 다 빼고 그냥 트레이닝에만 집중을 다시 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뭐든 시행착오가 있어야 진짜 내가 뭘 잘하는지 아는 것 같아요. 맛있어. 첫 끼여서 너무 급하게 먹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와, 블랙 사파이어가 진짜 그냥 도른 놈이야. 그냥 미친 놈이야. 그리고 여러분 또 꿀템 몇 가지 알려드릴까요? 이거가 가글 사탕이거든요. 그러면 진짜 입냄새도 안 나고 상쾌해요. 대신에 단점은 엄청 강해, 맛이.
블랙 1, 블랙 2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잘 나가는 거지. 이게 예뻐. 아, 이게 2야?
네가 쓴 게 1이고 네가 쓴 게 잘 나가는 거야.
1이 예뻐.
맞아, 1이 더 잘 나가.
이거 비쿠드도 다 없어? 재고 0이야?
비쿠드는 다 끊은 거야. 그건 왜 그러면 인기가 많았어.
아니, 대박이다.
단독이라면 블랙. 왜 그러면 우리는
블랙 단독. 아니, 그러니까 두 개 할지 단독 할지를 정해달라는 거야. 블랙은 무조건 하고. 감사합니다. 아직 거기 계시는 거죠?
어, 어, 어.
독산에?
하원이가 그거 해가지고 사실은 그 좀 도움이 좀 됐었지.
아, 진짜요?
그때 막 오다도 막 없고 막 그랬을 텐데, 한 500장 정도 이렇게 했을 때도 뭐, 음, 칼라는 지난번에 진행했던 칼라로 했던가?
그래요? 정말요? 네. 근데 그것보다 조금 더 블랙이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블랙, 이거,
살짝 그레이기가 돌았었던 걸로 기억을 해가지고.
맞아. 어, 어. 블랙으로 하,
여러분, 미팅을 여러 개 끝내니까 밤이 되었습니다. 아, 배고파. 저희 귀여운 조카들이 저희 사무실에 놀러와가지고 마라탕을 시켜줬습니다. 매운 거를 못 먹는다고 해서 신라면보다 안 맵게 시켰습니다. 어때?
맛있는데?
맛있는데?
음, 맛있다.
괜찮지? 다행이다.
맛있다.
오, 맛있다, 맛있다. 이거 이모가 먹는 걸 맨날 본 거야?
나 인스타하고 유튜브 봤어요.
네,
<laughs>
되게 이상하게 생겼.
이상하게 생겼는데 되게 맛있다. 뜨거워.
맛있다.
맛있어?
아, 바지에 흘렸어.
다행이다. 흘렸어. 너 흰 바지잖아. 원래 한국은 흰색 옷 입는 거야. 빨간 거 먹을 때.
저 일부러 검은 거 입고 왔어요.
알았어.
야, 너 배웠다, 야.
오늘은 아직 하얀 거 입고 있어요.
아, 나중에 해야지.
나중에 안 돼.
우선 먹고.
얘 안 맵네. 아니, 우리 엽떡 시켰는데 그 오리지널 그 맵기로 시켰는데 엄청 매워서.
배
그거 초보
아니,
아파가지고.
맛을 먹어도 매워.
그거
몰랐어요.
어휴, 이모한테 물어보지.
그저껜지.
아유, 구멍 있어.
그 네, 독일에 하나 생겼어요, 마라탕집.
마라탕을?
근데 진짜 비싸고 아마도.
음?
안 가봤어요, 아직.
맛있다.
맛있다.
뿌링클도 너무 맛있었어?
네, 엄청.
뿌링클 처음 먹어보나?
네,
그 가루가 엄청 맛있었어요.
진짜? 전 뿌링클 또 뭐 먹고 싶어?
치즈 맛인 줄 몰랐어요.
회.
낙지랑 육회랑 네, 산낙지.
낙지요? 13살 아니세요? <laughs> 하나 까발려 먹었다?
응, 맛있어요.
부드러운 부분이 있거든? 맛있다.
그래서 팽이버섯 먹었을 때 되게 이렇게 소리 먹을 때 소리 안 나는데 이거는 우르륵 소리가 나요.
맞아.
정말.
아니, 니 그거 좋아하는구나.
네, 저 팽이버섯 되게 좋아해요.
팽이버섯을? 그럼 너네는 나중에 국적 선택할 수 있나?
네, 독일.
응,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럼 뭐 선택할 거야?
독일.
넌 독일인 선택할 거야?
저는 아직 확실하지 않은데 또 독일에서 태어나서 약간 독일을 선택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너는? 엄마 아빠는 뭐래?
그냥 우리 맘대로 하라고 하고 이 과거형이에요.
누군데? 오케이, 그럼 너가 좋아했어? 아니면은 그러니까 짝사?
가끔 아니 우리 나오는 것만 보세요.
시간 날 때 봐요.
와, 짠, 김치볶음밥. 여러분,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오늘 하루는 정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랑스럽게 감사하면서 그렇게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어. 필라테스에 갔다가 연희동 맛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김치볶음밥 완전 추천인 게 팩에 진짜 얼마 안 하는데 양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저는 두 번에 나눠 먹거든요. 쌀알이 진짜 맛있기 힘들거든요. 근데 너무 촉촉하고 부드럽네? 내가 지은 거보다 이게 나아. 순삭. 여러분, 제가 챙겨 먹는 거 진짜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른 거 아무것도 안 챙겨 먹어도 요거 딱 하나 챙겨 먹거든요. 바르면서 관리하는 것도 진짜 중요하지만 솔직히 먹는 게 효과가 직방이거든요. 하루에 한 포만 먹어도 되는 게 너무 마음에 들고 진짜 맛있어요. 오렌지 달달한 맛. 진짜 피부 이너 뷰티템 중에 이렇게 맛있는 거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와, 진짜 처음으로 제 이름을 걸고 피부 관련 뷰티템 마켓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먼저 이거 진짜 뿌니들한테 알려주고 싶은데 너무 비싸다. 이거 좀 저렴한 가격에 저 마켓 한번 처음으로 해주시면 안 돼요? 라고 제가 직접 제안을 한 브랜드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거를 진짜 마켓까지 하고 싶었던 이유를 한번 몇 가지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가 피부가 진짜 얇아서 제 피부의 가장 아킬레스건은 피부 탄력이거든요. 학창시절부터 잠깐 책상에 엎드려 자고 일어나도 온 얼굴에 자국이 엄청 생기는 얼굴이었어요. 그리고 매일 아침 베개 자국이 생기고 수영장 가면 유독 물안경을 꼈을 때 진짜 널널한 거를 껴도 완전 자국이 너무 심해서 수영장 데이트 하기가 힘들었던 정도? 근데 이 제품을 제가 6통 정도 챙겨 먹었을 시점에 진짜 베개 자국이 너무 옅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담당자님한테 혹시 이거 관련이 있는 거냐 하고 여쭤봤는데 딱 그 부분이 이 스킨 솔루션의 키포인트라는 거예요. 여기도 써있지만 스킨 솔루션의 가장 메인인 성분이 석류 농축 분말인데 이게 인체 시험에서 피부 탄력 개선을 진짜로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어머니의 가장 큰 고민도 피부 탄력이거든요. 저보다 피부가 더 얇고 저보다 자국이 더 생기는데 이제 엄마는 나이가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저만큼의 효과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한 번 느낀 게, 아, 이거는 진짜 젊었을 때 피부 탄력은 무조건 젊었을 때 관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뿌니들한테 너무 이 부분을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부분도 진짜 대박인 게 이 딱 한 포에 저희가 먹어야 되는 비타민 C, 비타민 E, 비타민 A, 셀렌, 아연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 사실 그냥 들어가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뭐 아무 의미가 없는 건 아니겠지만 거의 의미가 없다. 얼만큼 들어갔는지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1일 섭취량과 1일 영양성분 기준치를 100% 충족했다. 찢었다. 한 포 먹으면 진짜 다른 거 아무것도 안 챙겨 먹어도 되는 거야. 사실 이번 마켓은 제가 뭐 떼돈 벌고자 하는 그런 마켓이 아니었기 때문에 브랜드와 이렇게 회의를 하면서도 정말 좋은 구성, 가격 두 가지가 가장 가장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협의만 정말 한 한 달 정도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게도 우리 브랜드에서 많이 많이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가격이 진짜 좋아요. 저는 정말 솔직히 딱 6박스 먹고 나서부터 효과가 진짜 눈에 띄게 많이 보였거든요. 6박스 구성은 50% 거의 반값이기 때문에 진짜 저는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진짜 담당자님께 제가 엄청 쫄라서 콤부차 제가 극찬한 블랙 사파이어 맛 구매하신 모든 분들께 증정이 되고요. 제가 또 제 사비로 준비한 손거울도 있어요. 선착순 100분께 드릴 예정이고요. 배송은 전 옵션 무료 배송입니다. 이제 필라테스에 갈 건데 제가 사실 필라테스 하는 이유도 몸의 탄력 때문이거든요. 저는 진짜 20대 때 관리하는 탄력이 앞으로 저희의 30대, 40대, 50대, 60대까지의 아름다움을 가져다 줄 거라고 정말 확신하기 때문에 우리 뿌니들도 진짜 꼭 탄력 관리 미리미리 하셨으면 좋겠어요. 필라테스도 꼭 하고. <laughs> 필라테스 왔어요.
여섯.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의자 같은 데, 의자 같은 데나 낮은 턱 같은 데 아무 데나 상관없어요. 밟고, 오케이, 오케이. 복부 힘 주시고 good. 포인. 한쪽 다리 무릎만 bend. 구부려. 조심조심 발부터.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한쪽 발 무릎만 접어볼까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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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요, 됐어요.
우와.
너무 잘하셨어요.
진짜 힘들어요, 이거. 우와. 못할 때마다 진짜 카메라를 켜시면 또 해야죠. <laughs> 해야지, 해야지. 카메라 켜면 해야지. 죽을 것 같긴 한데.
호흡. 그렇죠, 여덟. 호흡하시고.
아, 진짜 미치겠네요. 이게 조선시대 고문당하는 그런 느낌.
머리도 또 지금 농민 지금 그 운동이야. <laughs> 농민 동안 뭔 운동 암튼.
동안 농민 운동. 제가 아는 운동 그거밖에 없어요. 아, 근데 진짜 못하겠어. 자, 또 운동을 했으면 맛있는 동태찜을 먹어줘야죠. <laughs> 어머 어머 어머, 미쳤나봐. 얘 근데 맥주 안 먹을 수가 없긴 하겠는데? 한 잔만 마셔야겠다. 한 잔만. 우와, 미쳤다. 야, 나 먹는다.
네. 아니, 그 어딨어 이거?
얘들아, 빨리 먹어봐.
안 매워?
와, 우와.
먹을게. 내가 아구찜을 진짜 좋아하거든.
아구찜보다 좀 더.
야, 매운데?
그지, 맵지?
야, 기분이 얼마나 매운 거야?
아, 맞다. 여기 찍어 먹어야지.
아니야, 예진이 썰 들어봐.
네.
물티슈 좀 주세요. 40분?
그런 게 있어?
숙소가 진짜 많아. 한국어도 그렇지 않아.
그치?
너 생일에 어디 갔지?
친구 없어? 빨리 말해.
난 수원 친구들도 있잖아.
야. 얘 교회 친구들 있잖아, 너.
나는 진짜 일주일 너무 바빠.
노동. 레깅스 쪼여 미치겠다. 아.
택시 타고 가야 돼?
야, 완전 맛있어.
카페.
미쳤나봐. 제가 케이크 2개 시켰다가 등짝 스매싱 맞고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laughs> 나올게. 아, 나 아예 나올까? 알겠어.
야, 피스타치오 먼저 먹어보자. 어때?
어머, 야, 나 지금 구도 미쳤나봐.
뭐, 무슨 구도?
썬데이 각이다.
짠! 이거 뭐야?
원물맛 미쳤어.
언니, 내가 원하는 맛이 바로 이거야.
말했지, 언니.
내가 아까 말했지.
네, 짠!
음.
약간 얼그레이 향이 나네. 호지야, 호지.
치즈인데?
어, 그러네. 치즈 맛이야.
치즈, 치즈.
어, 치즈케이크야. 짠!
음, 음, 음.
둘,
<laughs>
하나, 둘, 셋.
피스타치오.
나도.
하나, 2등.
완장 일치요.
2등?
2등?
이게 갈릴 수 있겠다.
1등. 하나, 둘, 셋.
호지.
너 진짜 이거 별로 안 좋아하나 보다.
나만. 그런가 봐. 얘들아 고마워.
난 이거는 소신발언하자면 내 스타일 아니야.
얘도 네 스타일 아니래.
너 나와. 안 되겠다. 맞자.
야, 근데 피스타치오가 그냥 미친놈이다.
그러니까 원물 맛이 오지.
진짜로.
야, 너
나 욕심 너무 부렸어?
손톱으로 먹는 줄 알았잖아.
나는 연하게 시켰는데 혹시 몰라서 샷을 더 주는 데를 처음 봐요.
왜냐면 그 샷 아까워하는 사람들 많아. 카페.
맞아.
사는 애들.
하늘이 예쁜 아이들. 근데 진짜 예뻐요. 오, 예쁘다.
너를 찍어줘? 볼품 없어. <laughs> 우리가 뭐 찍으라면 찍어야 돼? 창피해.
<laughs> 이거 맞아? 왜 이렇게 안 예쁘게 나오지? 짜잔. 대박. 여기 엽서를 보러 왔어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한테 엽서 한 장씩 선물을 해주는 거야.
오케이. 네.
어때?
아, 근데 그럼 너가 나야?
어울리는 거. 어.
아, 진짜 싫은데. <laughs>
아까부터 얘기했는데 너 나가.
여러분, 여기 이렇게 편지를 쓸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짜잔. 저는 뭐라고 썼냐면,
또 필요하세요?
네?
뭐야?
일단 읽어.
뭐야?
읽어.
봐봐, 봐봐, 봐봐.
그냥 뭐라 썼어? 읽어줘.
오케이, 읽었어.
귀여워서 내가 고를 수가 진짜 못 고를 수가 없었어.
해봐, 해봐. 아, 진짜
처럼 일하라.
와, 진짜 오바다 이거는. 와. 하나, 둘, 셋.
비즈니스를 좋아하는 홍예진 할머니.
야, 근데 편지를 읽어봐.
야, 근데 좀 좋아.
예.
야, 의미 있다.
야, 송아지 진짜 뒤질래?
야, 너네 왜
아, 이제 에바잖아 이거는.
말을 이쁘게 하고 소소함에 활짝 웃고 작은 일을 즐거워해서 당신은
대박! 진짜 치우라고. 진짜 니 진짜 에바야. 이게 뭐?
만족하는 나만의 인생 속에서 행복해지자 호연아.
야, 조용히 하래. 아, 근데 송현아 진짜 나는 진짜 이거 맞아?
안녕. <laughs> 여러분, 저 아침부터 스튜디오 촬영 왔습니다. 근데 진짜 스튜디오가 너무 더워가지고 땀이 뻘뻘 나네. 짜잔! 이게 뭐게요? 두둥! 히히히. 어제 연희동 가가지고 엽서 소품샵에 들렸잖아요. 엽서들을 딱 보자마자 와, 이거 뿌니들 사다 줘야겠다 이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보시면 엽서가 되게 재치 있는데 안에 깊은 뜻들이 담겨 있는 거예요. 엽서 5장을 사왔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늘도 무지 바쁜 날이 될 거야. 그만큼 나를 필요하는 곳이 많아. 그래서 오늘도 감사하고 행복해. 너무 좋은 말 아니에요? 다음은 사랑이든 성공이든 건강이든 노력이든 전부 쟁취하는 거야. 진심으로 뿌니들에게 바라는 것들이고, 다음은 힘에 부치고 짜증이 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면 그냥 누워서 노세요. 오래오래. 그러다 보면 다시 일어서 달리게 됩니다. 저도 공감해요. 너무 하기 싫고 번아웃 오면 그냥 쉬세요. 그러다 보면 진짜 우리는 생각보다 강하더라고. 이거는 저의 최애 멘트여서 2장을 샀습니다. 남이 보는 인생 속에 있지 말고 내가 만들고 만족하는 나만의 인생 속에서 행복해지자. 진짜 저는 요즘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인생은 내가 그려나가는 거다. 남에게 보여지는 게 행복한 시기는 진짜 길지 않은 것 같아요. 보자마자 2장을 집어들었습니다. <laughs> 근데 또 우리 뿌니들한테 엽서만 딸랑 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선물을 같이 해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집에 오는 길에 롯데몰을 이렇게 걸어왔는데 그냥 제 눈에 디올이 딱 들어왔어요. 디올 립밤 호불호 없이 쓰기도 좋고 제가 생일 선물로 받아봐서 사용해봤는데 진짜 진짜 손이 잘 가더라고요. 쌩얼에 바르기도 좋고 립밤용으로 바르기도 좋고 너무 좋아서 이거다 싶어가지고 사왔습니다. 디올 립밤을 제 돈 주고 저한테 선물해준 적이 없긴 한데 가격대가 조금 있는 립밤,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굳이 나한테 선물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좀 아까워서. 근데 선물 받으면 기분 너무 좋잖아. 그래가지고 그런 마음을 담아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예쁘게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개는 약간 핑크기가 도는 쿨 톤 분들이 사용하면 좋은 색상이고 두 개는 웜 톤, 약간 오렌지 빛깔, 코랄 빛깔 도는 거라서 이렇게 웜 톤 이렇게 두 개 준비를 했는데 이거 사용해보니까 크게 웜 쿨 할 거 없이 그냥 뭘 발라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벤트를 참여하냐? 그냥 댓글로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써주시면 됩니다. 너무 길게 절대 안 쓰셔도 괜찮아요. 진짜 진짜 가볍게 인사 한마디 건네주셔도 좋고 진짜 상관없어요. 길게 절대 절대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잖아요. <laughs> 그리고 끝에 자기가 웜 톤인지 쿨 톤인지만 살짝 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내일 스킨솔루션 마켓 진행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잠시만요. 요렇게 두 개 같이 해서 짜잔! 요렇게 같이 보내드릴게요. 지금 집에 이게 본품이 한 통밖에 안 남아가지고 저도 제 마켓으로 저렴하게 한 30박스 정도 <laughs> 구매할 예정이어가지고 제 걸로 사서 나눠드리겠습니다. <laughs> 저 지금 카페인 중독 와플 시켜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스튜디오 촬영하고 집에 와서 또 바로 삶의 질 향상템 촬영하고 편집하고 급하게 또 김치볶음밥으로 때우고 진짜 너무 바빴어가지고 밥보다는 진짜 생크림 막 이런 게 땡기는 거예요.
아니, 제 친구가 카페인 중독에 와플을 안 먹으면 유튜버가 아니라는데요?
우와! 우유 생크림이네? 진짜 맛있는데요?
여기 안에 뭐가 발라져 있는데 이게 진짜 맛있네. 뭐지? 화이트 초콜릿인가? 아니, 여기 써있어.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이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 시그니처 수제 생크림이래요. 와, 커피도 맛있다. 얘는 길거리 와플이에요. 사과잼이 들어가야 돼. 제가 진짜 이 맛이 그리워가지고 종종 지하철 환승하다 보면 와플집 있거든요. 거기서 종종 사 먹는데 이 맛이 아니었거든. 그리고 이 집은 생크림을 많이 추가해도 될 것 같아요. 하나도 안 느끼해.
없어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이거면 됐어요. 와! 여기 뭐야?
여기 언니 우리 나름 유명한 식당이야.
아.
여기 사람도 많이 왔고 언니 친구도 왔어. 근데 언니가 주량이 어떻게 돼?
저는 테킬라를 너무 좋아해서 촬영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계속 뭐 music 뭐
촬영하고 가지고 지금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우리가 이게 8월에 나갈 거야 아마. 8월에 나가죠.
확실하죠. Bottoms up.
못 깨요.
Yes. 못 깨요.
영지랑 함께라면 난 어린 지수.
Baby 라라 Lisa can you That's my life baby I'm a 언니.
Tight dress, LV scented.
지금 너무 예뻐. 언니 저 진짜 환장하잖아요. 너무 좋아하잖아요, 언니. 잠깐만, 잠깐만.
그리고 혹시 이거 알아요? 야, 너.
와, 진짜 시원해.
그쵸?
와, 너무 좋은데? 와, 뭔가.
그 집인 줄 알고 그래서 뭔가 몇 개밖에 안 갖고 왔어요.
마음이 너무 예뻐. 언니 안 예뻐.
안 이뻐? 안 이뻐.
쩍쩍 붙을 것 같아서 언니 거 여기다 걸어놔.
그리고